경기도 부천시 초역세권에 위치한 마지막 한 세대 최저가 신축 쓰리룸입니다. 부천역 도보 이 분 내외로 이동 가능하시고 역사에 있는 이마트 쇼핑몰, 부천 최대의 전통시장인 자유시장도 도보 오 분 이내로 이용 가능하십니다. 잔여 세대는 전체 십오 층 중 고층에 위치하고 있어서 모든 창뷰가 완벽하게 확보되어 있습니다. 대형 거실 기준으로 주방은 폭넓게 대립형 구조로 배치되어 있어서 실내 공간도 매우 효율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세 개의 넓은 방들도 독립적으로 배열되어 있어서 가족수 많은 분들에게도 편안하게 거주하실 수 있는 신축 쓰리룸입니다. 입주금 삼천만 원만 준비하시면 나머지 금액 전액 담보대출이 이용 가능하시고요. 세금도 최대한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. 부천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마지막 자녀 한 세대 신축 쓰리룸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럭키한 하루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